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오늘 대체로 맑겠지만 전북은 아침까지 약하게 비가 내리다 그치겠습니다. 동해안으로 대기가 건조한 가운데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화재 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날은 평년 기온을 웃돌며 반짝 추위가 주춤하겠는데요. 서울의 아침 기온 0도로 시작해 한낮에는 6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하지만 밤부터 다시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추워집니다. 주말 동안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3도에서 4도 선까지 떨어지겠고요. 한낮에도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겠습니다. 또 차고 강한 바람이 체감 기온을 더 끌어내리겠습니다. 하늘은 구름 많거나 맑겠지만 토요일에는 충남 남부와 전라, 제주에는 비와 눈이, 일요일에는 제주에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낮 기온 대전 6도, 춘천 3도, 수원은 4도를 보이겠습니다. 동해안 낮에 속초 5도, 강릉은 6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 낮 동안 광주 9도, 대구는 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서해상으로 비가 오겠고요. 물결은 서해와 동해상으로 최고 3.5에서 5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추위는 다음 주 월요일 낮부터 차츰 누그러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